안녕하세요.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오늘 전쟁을 하러 왔어요. 오늘의 전쟁 테마는 공격력 증폭입니다. 우리 기시 열두 개 남았고 상대팀은 사십육 개 남았습니다. 전장을 가보시면 상대팀은 보라색 센터로 가지고 오셨어요. 이길 수 있는 거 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laughs> 노란색 굉장히 아껴줬는데? 이렇게 해서 빨간색 먼저 채워줄게요. 빨간색 채웠고 노란색이 올라와 줬어요. 올라와줬고 밑에 있는 거 채워주고 우리 아르파니아스 카린? 또 <laughs> 조금 모자라죠? 빗나감! 오! <laughs> 확실히 보내드립니다. 오, 잠깐. 오, 오, 회피 좋고 살리고 오, <laughs> 제 캐나 같았죠? 불 넣어줍니다. 한 번 더 불 세게 넣어드리고 오, 살리고 우리 말린 동생 써줍니다. 오, 오, 딜이 세게 들어오죠? 엘칸의 <laughs> 두 번째 의상입니다. 나데즈다 언니도 보내드려야겠죠? 안녕! 오, 나이스! 좋아요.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laughs> 아니, 노란색을 차라리 많이 줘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해서 빨간색 채워줄게요. 빨간색 채우고 노란색이 올라와야지.
드래곤. 오, 이걸로 부족하죠? 노랑색이야, 노랑색. 듣고 있나? 아, 안 듣나 본데? 야, 세스. 오, 많아. 오, 오, 뭐야. <laughs> 이렇게 해서. 아, 왜 안 올라오지? <laughs> 하는 거 아니죠? 노랑색 걸려야지. 오, 세스 갈 건가? <laughs> 이렇게 해서 갈 거니? 어, 안 가! 가야지! 아, 아, 굉장하다. 야, 야, 이씨. 야, 안 될 것 같죠? 아. 세스 보내. 어우, 야, 세스 안 가네? 뭐야? 내가 가게 생겼죠? <laughs> 내가 갔죠? 야! 다시 마무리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한데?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요 보라색, 어, 이렇게 해서 노란색 하면 가야지, 이건? 어, 그렇지. <laughs> 이렇게 가운데로 살짝. 어, 그래, 아까 이렇게 나왔어야지. 자, 하는 거 아니죠? 좋아서 그럽니다. 속각 걸어주고, 으라시, 가니? 오, 좋아요. 아르파니 아스. 마나가 많이 차있는 애를 때려줍니다. 깔끔하죠? 깔아니 해주고, 속각 걸어주고, 주먹바로 세게 때려줍니다. 확실하게 클레오파트라 보내드리고, 노랑색. 오, 좋아요. <laughs> 전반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쟁 영상으로 올게요. 후반쟁을 맛봐볼까? 후반쟁을 맛봐보러 왔어요. 여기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 어, <laughs> 아, 뭐지? 아, <laughs> 잠깐 손가락이 <laughs> 어디 가야 되지? 이렇게 해서 올라오니? 아니, 노란색은, 오, 그렇지! 드래곤! 이렇게 해서 올, 그렇지! 콤보 좋고 살리고 마나를 써줍니다. 어우, 좋아요. 연약하게 만들어주고 눌러서 같이 보낼 수 있겠죠? 살리고 보내드립니다. 아우, 나이스! 좋습니다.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laughs> 아, 이렇게 아껴줬죠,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줘 볼게요. 음, 어우, 콤보 좋고. 드래곤. 요거 터트려서 우리 컬처가 차겠죠? 어우, 안 차네? 어, <laughs> 괜찮아. 이렇게 해서 차겠죠? <laughs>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어, 고색 먼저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고색 먼저 눌러주고 그 다음 컬처 오빠 눌러줄게요. 정화시켜줍니다. 오, 콤보 좋고. 어, <laughs> 조금 모자라네.
Been trying to change what I've been trying to say. Words don't come straight from my head to my
골고루! 그렇지, 골고루. 굉장하죠?
shame that it fell out of place. Was never
오, 됐다. 보내드립니다. 의리열 언니 보내드렸어요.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오, 잠깐. <laughs> 이렇게 해서 초록색. 초록색 하면 우리 의딜렌 갈 거니? 가니? 어우, 좋아요. 이렇게 빨간색 올려서 잔잔하게 불 넣어줍니다. 이렇게 올려서 조금 더 올려볼게요.
오, 잠깐. 오, 어, 어, 이렇게 해서. <laughs> 우리 양마이 한번 써야 되는데, 아, 굉장히 아쉽죠? 지금 모렐이 차서 <laughs> 양마이는, 아우, 퇴근, 퇴, 퇴근했어요. 마법검, 어, 잠깐, 마법검을 드릴게요. 마법검을 드리고.
I wish that I could change what you wanted. I wish that I could change what you wanted. I wish that I could change what you wanted.
어우, 좋아요. 마법검 하나 더. 빨간색 하나라도 채워줍니다. 채워주고, 아, 파란색이 너무 많은데? <laughs> 불 넣어드립니다. 불 넣어드리고. 오, 그렇지. 비비카가 차기 전에 퇴근시켜드려야 됩니다. 아우, 좋아요. 마법검 열리라고 했죠? 오, 나이스! 좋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죠? 점수를 보시면 어딨지? 오, 삼백이십일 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
어? 전쟁 졌죠? <laughs> 졌습니다. 뭐지? 오케이, <laughs> 기시 여섯 개 남았네? 허허, 어, 이러. 자, 상대팀 빵이, 오, 굉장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